한번 해봐야겠다. 일단 일어나 있는지, 일어나 있는지 전화라도 한번 해볼게요. 엄마, 자? 자냐고?
왜?
아니, 나 지금 잠깐 집에 들릴까?
내일 와, 내일 자면.
뭐라고?
내일 오라고.
아니, 나 지금 보고 싶은데.
내일 와.
내일 오라고? 아, 나 지금 가고 싶어.
다 자는데 어떻게 와.
아니, 가서 잠깐 뭐 엄마 밥 좀만 차려주고 먹고 가게.
내일 와, 내일 아침에.
어?
내일 아침에.
내일 아침에 못 와. 못 가.
자.
아, 그냥 지금 가게 해. 어차피 내일 쉬잖아.
아빠도 주무시고.
그러니까 아빠 주무시는 건 아닌데 그냥 갈게.
알았어.
엄마 뭐 해놓을 거야 밥?
뭐 없어, 반찬이야. 반찬.
반찬 없다고?
네.
아니, 왜 집에 반찬이 없어?
뭐 안 먹으니까 잘 안 하니까.
그래? 알았어. 그러면 일단 엄마 오늘 갈 수도 있어 바로.
전화해.
아니, 왜 아들이 본집 가는 게 뭐 어때서? 아들이 본집 가는 건 뭐, 응? 응. 아들이 본집 가는 게 뭐 어때서 그래요? 내일 쉬는 날 아니야? 내일 광복절 쉬잖아, 회사들. 내일 엄마 회사 쉴 텐데. 어. 내일 엄마 회사 분명히 쉴 텐데. 쉴 것 같긴 한데. 아, 잠깐 밥만 먹고 올까? 아, 씨, 한번 들려야 되긴 하는데. 음. 왜냐면 어차피 내일 쉬니까. 내가 내일 안 쉬면 모르겠는데 내일 쉬잖아. 어. 쉬는 날이니까 아무래도 좀 부담 없이 갔다 올 수 있다는 거지. 쉬는 날이니까. 음. 아, 갔다 올까? 아, 씨. 쉬어요. 어머니 내일 쉬어요. 쉰다 그러는데. 아, 해롱아 어떻게 할까? 오늘 엄마가 좀 자고 있긴 하는 것 같은데. 아빠 가서 깨우면 되죠? 아니, 이거 아들이 왔는데 깨워도 되지 않? 보통 부모님 집을 갈 때 자식이 연락만 하고 가진 않잖아. 보통 그냥 아무렇지 않게도 한 번씩은 가잖아요. 어. 부모 자식이 갈 때 엄마 나 오늘 갈게요라고 하고 간 게 아닌 그냥 자유롭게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잖아.
그러면 10만원 터지면 딱 바로 출발 바로 한다. 예, 누적 10만원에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용돈 25,000원씩 드려야겠다. 5만원은 나 먹고 용돈 25,000원씩 드려야지. 내가 5만원은 먹고 택시비로 25,000원씩 용돈 드리고 하면 딱 될 것 같은데? 25,000원씩 용돈 드리고, 왜냐면 25,000원도 뭐 돈이 중요하겠습니까? 정성이 중요하지. 25,000원씩 드리고, 아니 <laughs> 25,000원도 여러분들 돈입니다. 뭐 하나의 돈이고, 예, 하나의 여러분들 뭐 그게 뭐 종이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25,000원씩 해서 엄마한테 5만원 드리고, 예, 어머니 아버지 삼겹살이나 한번 사드시라고 5만원으로 삼겹살 한번 사드시라고 드리고, 5만원은 내 왔다 갔다 택시비 하면 딱 될 것 같은데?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25,000원씩 용돈을 드리고 5만원은 내가 저기에서 누적 10만원